우리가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대 일로 할 거, 할 건데.
어, 야, 다 같이 돌릴래?
게임 잡혀주셨고.
아니 뭐고 이거 존재. 진짜 버니한테 좀 주지 말라고.
아, 아니.
Thank you, thank you, nice bunny.
뽀니 뽀니. 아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솔랭을 할 거야. 다, 다 같이 이제 여, 여섯 명이서 에이씨에스로 이제 우리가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대 일로 할 거, 할 건데.
그 캐릭터는 우에 되노?
룰렛으로 정할 거야. 음.
아, 룰렛으로 정하면서 이제 랜덤으로 가주시면서 결국에 에이씨에스로 일, 이, 삼, 사, 오, 육 등을 순위를 결정한 다음에 모든 사람이 일 등한테만 몰아주기식.
그치. 정확하게 정확하게 이해했구만.
깔끔하잖아.
Go go!
아, 야 마지막으로 들어오는 거다. 마지막으로 들어오는 거.
어, 마지막이라고? 제일 처음에 들어가는 게.
어, 마지막에 들어가는 거야. 어.
아,
원래 원래 마지막이야. 원래 마지막. 그럼 뭐 알바노? 어, 알바노.
어? 아, 마지막.
어, 아, 타격대 어?
하나 빠졌다.
어. 감시자.
어?
아니 씨, 스모크는 진짜 아닌데?
어?
자자자자자자자자. 감시자 빠졌고. 오케이, 나 둘 다 좋아. 아무거나 좋아. 아무거나 주세요.
어?
어?
오케이. 오케이, let's
어, 야, 야, 다 같이 돌릴래?
어, 다 같이 돌리자.
야, 다 같이 돌리자. 한 명은 그러면 십만 원 빨리.
게임 잡혀주셨고.
아, 같이 돌리자니까. 아, 너 에이씨에스 삼십 점 감점?
혹시 같이.
근데 나 부캐로 하는데 괜찮나?
아,
아이, 본캐로 늘었나?
아니 본캐 지금 거의 한 일 년 만에 팔백이십칠 점인데.
아, 와봐.
야, 나 안 해.
예?
아, 진짜.
안해 이제.
예?
야, 이거 몇 연승 중이고 지금?
어, 데모.
뭐가 좀 빡세네.
아야, 잠깐, 데모 들어왔고 배치 들어왔어?
어? 나 하는 거야?
니 안 하나?
예?
니, 니 펌이야.
아, 야, 야, 야.
같은 팀에 네 명 되면 사타격대로 이겨야 돼. <laughs> 하면 젠 천 개. 잡혔어?
야, 잡혔어.
잡혔어?
김된모 가봐야 돼. 택시.
야, 나 디콘 안 나갈게. 재밌으니까.
어? 나가지 마라, 나가지 마라. 오케이, 한번 해보자. 근데 나가줄 수 있나 혹시?
야, 나 B에 있으니까 일 대 뜰 사람 알아?
야야, 요루, 요루, 요루 B.
응, 벌써 당했어.
One B mid, one B mid, sorry mid.
알플.
Uh, maybe mid going, mid going B, mid going B.
야, 네온 마이너스. 영.
아니 뭐고 이거?
뭐야, 전체. 아, 미친놈이야.
개꿀!
근데 이거 아니 이거를 이렇게 한다고?
김된모 존나
어?
와, 이거
와.
와.
B 일 대 일 뜰 사람.
야, 근데 버니야, 근데 그거상 닌 나가야 된다.
아, 나 혼자 존나 심심해.
아 씨. Three mid. Can you can you smoke?
Uh, no smoke, no smoke.
뭐야? 뭐야 네온? 누구야?
Two more, two more, two more, two more.
One more.
이겼어, 이겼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워즈비 워즈비 워즈비. 어디야? Nice, good job. 진짜 씨 다 따로 하네.
One in A link, one in A link, Kevin.
I leave B already if you can be.
Neon, Neon can go here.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슈벨. One more A main.
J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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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et.
에? 어. 아 근데 공격이 존나 센데 수비가 안 할만할 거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예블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I'm little bunny bro.
야, 지나간 것 같은데?
가짜 순간이다.
아군이 한 명
야, 대박! 사십! 사십 때렸다! 사십! 백사십!
야 뭐야 뒤야?
아, 진짜 버니한테 좀 주지 말라고.
아 아니 난 이겨야 된다고! 이기기도 하고 에이씨에스 일 등도 할 거야.
Nothing mid. One이야 one이야 one이야. Shit. I think arrow. Nice.
Chill guys, chill.
No, no.
와 존나 빠르네.
삼십 초 남았습니다.
I smoking now.
Go go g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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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enty, one twenty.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Ready.
레이나
Nice.
여기요.
Backside all low.
여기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Missing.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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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ity, city.
City?
Inside.
City. Nice bro.
Nice. 근데 상대 씨 게임 어떻게 하고 있을라나? 아.
오케이.
어 네온 레이나에.
Timer one.
Clear side, clear side. Club, I think you can try pick.
Yeah.
They will behind, behind.
Heaven, heaven. City, city, jet, city, jet.
Behind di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Don't try, don't try more.
Is it?
Nice. Uh, he's not behind.
아, 네온님 이거 저지 쓰고 A 가실? 이거 띄워주기만 하면 내가 트레이드 무조건 되는데.
얘네 contact 이거 일 차로 많이 나와.
Go A guys, go A, go A, go A.
야야 T P T P.
I don't know right side. I can't see. No one left side. I
One city coming, one city coming. City, city. 어,
I watch heaven.
Go, go,
Heaven. Nice.
일 등! 일 등이야! 내가 일 등이야!
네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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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네온 베스트.
Apply. Nice. What?
사이 사이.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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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
오, nice nice.
어.
야, 맞네. 요루한테 kill 안 줬네. 진짜 이거 레전드다.
Johnny?
Okay.
Heaven. Heaven out.
Heaven, I'm back yet. One, one close.
Two, two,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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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Come on, come on, one more, more, more. Heaven, heaven, heaven.
야, 못 지나, 못 다
T P, T P, T P.
You low, you low. You half.
Heaven, heaven, heaven.
Heaven K, heaven K.
적군이 한 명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가자.
Nice.
Thank you, carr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Nice bunny.
사 등 오 등은 진짜 반성해라 근데. 아.
버니 뭐 백, 백 개?
먹겠습니다.
아, 백 개 줄게? 아, 백 개 주지 뭐. 음.
아이고 텍스처님, 아 백 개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아이고 김된모님 어 삼백 개 감사. 통금팬가 이백 개 감사합니다.
아...
아유 갔대. 아 근데 약간 그림이 이상하네. 네 명이 약간 대리해주는 거 어뷰해주는 거 같기도 하고.
네네 말했잖아 씨발. 그래서 내가 씨 이겨야 된다 했잖아.
나 초반에 솔직히 공격 때 존나 잘했어.
보여요? 스타트.
마지막이지 마지막.
아 근데 이거 이제 전략가는 될 것 같은데. 어? 어 smoke인데 이거?
어?
어? Smoke 아니면 타격대. Smoke 아니면 타격대.
어?
아 타격대 그만 제발.
어? 어 smoke다.
어?
어?
아, smoke야.
아 씨.
전략가 smoke 돌린다.
어. 야 전략가다 전략가 이번 판.
보내 보내.
이거
우리 우리가 잘 잡혀야 된다. 오! 잡혔어?
자 팀을 한번 만나보자.
알티비였는데? 네클로브.
Nice! 뭐야 깡깡 버니버니인데?
아니 씨발. 아!
아! 어! <laughs> 단지 개꿀.
게임을 찾았습니다.
잡혔어? 야 나랑 잡혔어?
시간은
야, 팀에 캉캉이랑 에큐 있는데?
Hello, 깡깡 깡깡 에스큘레이트.
다짜할 것 같아. 조용히 있어야겠다.
Hello?
야, 잠깐만, 클로브 어떻게 하는 거야? 야, 클로브 고스트에 smoke 두 개 사? 이거 아닌데?
아, 이거였나?
아, 뭐야. 아, 근데 캉캉이 왜 아니, 레전드네?
니 누구?
Nice.
개운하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좋아 좋아.
연막 투하. 삼십 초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I go back, bro! Yo, city push. He city push. No play, no play.
No, no, no. Side,
십 초 남았습니다.
Nice.
아, 뭐 사 kill이네요. 아씨. 와, 아씨.
야, 너 이거 총 너 먹어라.
여기?
I'm gonna go first. I have ulti.
브리핑 좋다요.
Round?
브리핑 좋다.
투까? 야, 나 먼저 할게. Baiting 해봐.
Oh my god. One H P guys.
삼십 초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차라리 눈 깰걸. 아.
예?
아, 눈 깰걸. 아.
엔티 엔티 guys.
Yeah, it's okay. Yo, yo, it's it's okay. Yo, it's okay, Kang. Can you can you drop me Vandal for me?
Yeah, yeah, yeah.
Don't worry, I I will kill them all.
Go go, I ulti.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What the fuck?
I'm reloading, reloading.
나 나갈게.
Got it.
어, 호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예?
Smoke 쳐줄게.
만만하게 보네. 볼만하다.
수비팀 승리.
와, 이백삼 점 씨발. 이십이 점 떨어졌어. 씨발. 안돼. 아, 여기 졌네.
대문이 이 점 차로 이겼다. 나
나 또 일 등이야? 또 일 등이야, 씨발.
형이 일 등이라고? 아니, 이백삼 점이 일 등.
Holy shit.
아, 내가 아까 클로브 했었어야 했는데.
텍스처 백삼이야, 백삼 꼴등.
와, 형 아해 아.
아, 아 아이고. 어우, 야씨, 이천 개를 먹었네. 에이, 슈베.
한 명 남았습니다.
오이. 아.
아이고 버니버니님 삼백 개로 동큰 팬가입.
그래, 난 천칠백 개 이득 봤다. 음.
고생했다 얘들아. 시샘.
어, 고생했어.
뽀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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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미.